어서 오십시오. 자, 오늘은 이월 이십오일, 자, 일요일입니다. 자, 전단 행사 기간 중이죠. 자, 전단 행사 기간 중. 자, 일자별 세일. 자, 오늘은 예, 블루베리가 네 팩에 구천구백 원. 그린키위. 자, 제스프리 그린키위가 한 팩에 오천구백 원. 자, 상추가 한 봉지 천 원. 상추가 한 봉지 천 원, 청양이 한 봉지 천 원. 자, 생삼겹, 생오겹 백 그램에 천팔백오십 원씩. 자, 목살이 백 그램에 천육백오십 원. 자, 코다리 한 코 만 천구백 원. 자, 홍어에 한 팩 구천구백 원. 자, 생선은 예, 셀프 코너입니다. 자, 오늘 청과 코너. 자, 체리가 한 팩에 오천구백 원. 자, 체리가 한 팩에 오천구백 원. 바나나 한 송이. 자, 삼천구백 원. 자, 대저 토마토. 예, 계속 세일가로 들어네. 한 박스 만 사천팔백 원. 자, 한라봉이 한 박스 만 구천팔백 원인데 정말 맛있습니다. 자, 한라봉 깜짝 놀라죠. 정말 맛있습니다. 한 박스 만 구천팔백 원. 천혜향이 한 박스 삼만 오천팔백 원. 자, 샤인머스켓 끝내줍니다. 자, 샤인머스켓 한 박스 이만 오천팔백 원. 참외가 한 팩 칠천구백 원. 자, 참외. 성주 꿀 참외죠. 맛있는 거. 한 팩에 칠천구백 원. 샤인머스켓 한 송이는 팔천구백 원씩 드립니다. 자, 샤인머스켓 한 송이는 팔천구백 원. 자, 그린 키위 한 팩에 오천구백 원. 골드 키위는 자, 네 개 한 팩 구천구백 원인데, 자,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. 골드 키위 최고 대가리 최고 큰 거. 자, 네 개 한 팩에 구천구백 원. 레몬이 한 팩에 사천구백 원. 한라봉이 한 팩 오천구백 원. 천혜향 한 팩 팔천구백 원. 자, 요거 맛있습니다. 예. 한라봉 끝내주죠. 천혜향. 자, 한 팩에 오천구백 원, 팔천구백 원. 곶감 말랭이 육천구백 원. 파인애플 한 통에 팔천구백 원. 자, 야채 코너입니다. 자, 야채 코너. 자, 느타리 한 팩에 구백구십 원. 망가닥 백만 구백구십 원. 자, 수입 브로콜리 한 송이 구백구십 원.
자, 싸게 드리죠. 자, 돈나물이 천 원. 자, 상추가 한 봉지 천 원. 방울양배추가 한 팩에 사천구백팔십 원. 자, 톳나물이 천 원. 자, 곰피는 천오백 원. 돌미나리 천오백 원. 세발나물 천오백 원. 자, 머위가 한 봉지 이천 원. 취나물이 이천 원. 냉이가 이천 원. 자, 깨순을 한 봉지 이천오백 원씩. 자, 고수가 한 단에 사천오백 원. 자, 몸에 좋은 고수, 맛있는 고수 한 단에 사천오백 원. 시세는 오륙천 원입니다. 자, 싸게 드리죠. 자, 싱싱한 거 고수 한 단에 사천오백 원. 자, 부추는 한 단에 사천구백 원. 자, 알타리 삼천구백 원. 열무 박스는 육천구백 원. 밤고구마 한 봉지 삼천구백 원. 자, 정육 코너입니다. 자, 정육 코너 생삼겹, 생오겹 백 그램에 천팔백오십 원씩. 자, 생삼겹, 생오겹 백 그램에 천팔백오십 원. 자, 일단 한번 잡숴보세요. 자, 정말 맛있습니다. 자, 삼겹살, 오겹살 백 그램에 천팔백오십 원. 목살이 백 그램에 천육백오십 원. 자, 싸게 싸게 드립니다. 자, 우족 사골, 예, 한 봉지 만 오천 원씩 드리. 자, 한우 잡뼈 백 그램에 육백 원씩 드리고요. 감자탕용 생등뼈가 백 그램에 삼백오십 원. 자, 감자탕 한번 해주세요. 자, 고기 많이 붙었습니다. 자, 시래기 넣고 한번 찢으면, 자, 정말 맛있죠? 자, 감자탕용 생등뼈 백 그램에 삼백오십 원. 소양념구이 일 점 오 킬로그램 이만 칠천구백 원. 돼지 왕구이 일 점 삼 킬로그램 구천구백 원. 자, 엘에이 갈비는 백 그램에 사천구백 원. 자, 한우 사골 곰탕 한 병은 팔천구백 원. 자, 사골 곰탕 한 병은 팔천구백 원. 자, 한돈 너비아니 한 봉지 오천구백 원. 자, 간장 주물럭 고추장 주물럭 백 그램에 천백오십 원인데, 야, 요거 정말 맛있습니다. 양도 많고 맛도 좋고. 간장 주물럭 고추장 주물럭 백 그램에 천백오십 원씩. 자, 싸게 싸게 드립니다. 자, 수산 코너는, 예, 셀프입니다. 셀프. 예. 자, 백조기 세 마리 특대 좋은 거. 자, 한 팩 세 마리 만 원씩 드리고. 자, 소라에 문어에 홍어에, 예, 한 접시 구천구백 원. 자, 싸게 싸게 드리죠.
자, 생선은 오늘 셀프입니다. 셀프. 자, 공산, 예, 팔도 왕뚜껑 육 입짜리가 오천구백팔십 원, 햇반 열 개짜리가 구천구백 원. 자, 비비고 왕교자 만두 팔백사십 그램 칠천구백팔십 원. 자, 백설 소면 중면 칼국수 구백 그램이 이천구백팔십 원. 자, 전품목 골고루 다양하게, 자, 싸게 싸게 드리죠. 자, 계란이 한 판에 육천오백 원. 자, 알찬 특란 한 판에 육천오백 원. 자, 계란 싸게 드립니다. 자, 알찬 특란 한 판에 육천오백 원. 삼양라면이 삼천이백구십 원. 자, 용가리 치킨. 자, 삼백 그램짜리, 자, 두 개, 칠천구백팔십 원. 자, 용가리 치킨 삼백 그램짜리 두 개 한 묶음. 자, 칠천구백팔십 원. 백설 식용유가 육천삼백구십 원씩 드리네요. 자, 백설 식용유 일 점 팔 리터인데 육천삼백구십 원. 자, 전품목 골고루 싸게 싸게 드립니다. 싸게 싸게. 야채, 청과, 정육, 생선, 양곡, 유제품, 공산품까지. 자, 전품목 골고루 다양하게. 자, 문자 쌌죠? 자, 계란이 한 판에 육천오백 원씩. 자, 알찬 특란. 용가리 치킨 삼백 그램짜리. 자, 두 개 묶음. 예, 칠천구백팔십 원. 자, 롯데 고기 김치 왕만두. 자, 육천사백 원씩 드리네. 자, 롯데 고기만두 왕김치, 김치왕, 예, 요런 거, 교자만두. 자, 육천사백 원. 자, 삼팔오, 예, 삼백팔십오 그램짜리 두 개 붙은 거죠. 기획상품입니다. 자, 양이 많습니다. 자, 크리넥스 데코 소프트. 자, 삼십 롤짜리가 만 구천팔백 원. 슈퍼타이 오 오 점 오 킬로그램가 칠천구백팔십 원. 샤프란 오천사백 원. 자, 이 점 일 리터, 예, 하나 더 붙은 거. 자, 싸게 싸게 드립니다. 자, 전단지 잘 보시면, 자, 돈 법니다. 싸게 싸게 드리죠. 자, 오늘 야채 코너. 자, 느타리가 한 팩에 구백구십 원, 망가닥이 구백구십 원, 수입 브로콜리가 구백구십 원. 자, 드립니다. 싸게 싸게. 자, 돈나물이 한 팩에 천 원, 상추가 천 원. 자, 톳나물이 천 원.
자, 곰피는 천오백 원, 돌미나리 천오백 원, 세발나물 천오백 원. 자, 고수는 한 단에 사천오백 원. 자, 부추가 한 단에 사천구백 원. 자, 부추 한 단에 사천구백 원씩. 자, 싸게 싸게 드립니다.